장애인 고용 촉진과 직업 재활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질의드리겠습니다. 공공기관 장애 의무고용 3.6%입니다. 근데 KBS는 민간을 기준으로 해서 3.1% 적용받고 있습니다. 근데 KBS 올해 그 고용률 몇 퍼센트입니까?
지금 2.2% 안팎으로 알고 있습니다.
2.1%죠?
예, 알고 있습니다.
그럼 민간 기업보다 더 낮은 수준입니다. 지금. 그렇죠? 근데도 그것도 못 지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5년간 장애인 의무 고용을 준수하지 않아서 부담한 게 얼마인지 알고 계십니까? 금액?
예, 꽤 되는 걸로 1년에 보통 작년 같은 경우 한 5억 안팎으로 부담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5년간 26.8억 8천만 원. 그러니까 26억 8천만 원 이게 다 시청료도 부족한데 장애인을 고용하지 않아서 여기다가 벌금을 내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 낮은 고용률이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방송 업무의 특성상 저희들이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고요. 방송인이 100명이 되면 거기에 그 의무고용률이 지금 2.1%는 100명 중에 2명도 안 하는 게 방송 탓하시면 안 되죠. 그렇죠? 소화하는 사람도 채용해야 되고 그런 사람들 많이 하면 그게 자연히 해소됩니다. 그런데 같은 공영방송인 EBS가 여태 잘 지키다가 2021년반 조금 부족한데 2018년도부터 EBS하고 국악방송은 다 장애인 의무 공연 그 의무 비율을 지키고 있습니다. 하다못해 TV조선도 의무 고용을 지키고 있습니다. 민간방송도. 그런데 공영방송이 KBS가 안 지키는 건 참 문제가 있는데요. 제가 재미있는 거 하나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적합 직무가 많지 않았었다 그런 얘기를 하시고, 두 번째는 장애인 지원자 지원율이 저조했다고 그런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KBS가 5년 만에 그 장애인 공개 채용을 딱 한 번 했습니다. 그런데 19명 모집을 하는데 67명이 지원을 했는데요. 거기서 채용을 또 다 하지 않고 8명만 했습니다. 이거는 KBS 공영방송으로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말 재밌는 사항은요. PT 한번 보십시오. 한국방송공사가 그 다른 기관의 장애인 의무공을 지적한 보도가 그 2년 동안 10건을 기업들이 장애인 고용을 안 한다고 뉴스에 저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방송을 틀으면 제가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 음성은 안 하는데 KBS에서 장애인 의무고용 공공기관도 안 지켜 저렇게 뉴스를 하면서 KBS가 안 지키고 있어요. 그러면 저는 이 공적 기관이자, 그렇죠? 공영방송으로서 이 장애인 의무 고용도 시켜야 되고 그 수어방송도 해야 되고 이거에 대해서 사장님 혹시 말씀 있으면 한번 좀 얘기해 주세요.
김 의원님의 말씀에 사실 전적으로 동감을 합니다. 그리고 좀 부끄럽습니다. 앞으로 그래서 제가 경영계획서상에는 과감하게 제가 임기 동안 장애인 고용 분담금을 내지 않도록 장애인 채용하겠다 사실 약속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1년이 지났는데 관련해서 의원님이 지적하신 부분 유념해서 장애인 고용 늘려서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할 수 있는 그런 자리, 기회를 많이 마련하도록 약속드립니다.